사람이 여러 사람의 몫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연준이에게도 많은 복으로 채워주실 것 같아요. 자, 우리 오늘 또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 하나님께 예배 드려요. 사랑의 인사 짝짝꿍, 기쁨의 인사 짝짝꿍, 오늘 만난 우리들 인사해요 짝짝꿍, 예수님과 짝짝꿍, 선생님과 짝짝꿍, 친구들과 짝짝꿍, 모두 모두 짝짝꿍. 자, 네, 하나님 감사해요. 항상 저희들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 예배 시간에 하나님께 찬양 드려요. 하나님 감사해요. 나를 사랑하시니 우리를 위해 숨쉬는 코와 두 귀를 주시니 하나님 감사해요. 나를 사랑하시니 우리를 위해 독생자 예수 보내주셨으니. 눈, 눈, 눈. 눈은 어디 있나 여기, 코는 어디 있나 여기, 입은 어디 있나 여기, 연준이는 어디 있나.
연준!
눈은 어디 있나 여기, 코는 어디 있나 여기, 입은 어디 있나 여기, 예수님은 어디 있을까? 여기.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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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경 보고요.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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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을 쉬고요. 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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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송하고요. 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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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들어요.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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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생각. 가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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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사랑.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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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사하고요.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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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회 가지요. 돈으로도 못 가요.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힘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기도하고 밥 먹고. 기도하고 밥 먹고 기도하고 잠자고 기도하고 뛰어놀며 하나님이 축복해. 기도하고 밥 먹고 기도하고 잠자고 기도하고 뛰어놀며 하나님이 축복해.
우리 연준이 많이 살쪄요.
하나님의 사랑은 포도송이 먹어도 먹어도 맛있어. 주렁주렁 조롱조롱 포도송이 한 배 두 배 세 배 열렸네. 하나님의 사랑은 포도송이 먹어도 먹어도 맛있어. 주렁주렁 조롱조롱 포도송이 한 배 두 배 세 배 열렸네. 무지개를 타고서 윙윙 날아가보자. 무지개를 타고서 윙윙 날아가보자. 하늘나라는 어디쯤 있을까? 눈물 슬픔 없는 곳. 천사들이 노래하는 하늘나라로 슝. 자, 이럴 때 슝 할 때 우리 연준이 하늘로 쑥 열어볼 거예요.
아빠가 저 되는데.
우리 한번 해볼게요. 무지개를 타고서 빙빙 날아가보자. 무지개를 타고서 빙빙 날아가보자. 하늘 날 수 있을까? 눈물 슬픔 없는 곳, 천사들이 노래하는 하늘나라로. 슈! 잘했어요. 슈! 이제 예배송으로 들어갈게요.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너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손을 모아 기도할 때 응답해 주세요.
우리 유일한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아낌없이 사랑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욕심 부릴 때에도 장난칠 때에도 또 울면서 떼를 쓸 때에도 언제나 우리 편이 되어주셔서 사랑으로 용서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몸과 마음을 깨끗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과의 만남이 있는 귀한 예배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전도사님이 들려주시는 성경 말씀을 잘 듣고 말씀대로 잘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새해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복을 듬뿍 받아 이웃에게도 나눌 수 있는 우리 마음이 되게 해주세요. 오늘 예배에 참석한 주연준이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많은 축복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짱구짱구 토끼처럼 귀를 세우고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초롱초롱 눈을 반짝 뜨고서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오늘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들려줄 하나님의 말씀은요. 예수님께서요, 많은 사람을 배불리 먹이신 이야기를 들려줄 거예요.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을 먹이셨는데 어떻게 많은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주셨는지 한번 말씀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우리 엄마 아빠께서요, 여기 앞에 있는 말씀을 함께 우리 선생님들도 함께 읽어주시길 부탁드릴게요. 시작! 다 배불리 먹고 남은 떡 조각과 물고기 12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떡을 먹은 남자는 5,000명이었더라. 마가복음 6장 42절에서 44절 말씀. 아멘. 자, 오늘 말씀이 좀 길어서요. 엄마 아빠랑 함께 읽어보았어요. 자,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을 먹이셨는데 우리 어떻게 먹이셨는지 우리 여기 그림을 한번 볼게요.
웅성웅성 웅성웅성 사람들이 아주 아주 많이 모였어요. 왜 이렇게 많이 모였을까요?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려고 많이 많이 모였대요. 그리고 그 중에서요, 또 누가 예수님을 만나려고 오는 친구가 있었어요. 와, 더 많은 사람들이 있다, 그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려고 오고 있었어요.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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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을 만나러 가야지. 저의 이름은요, 요셉이라고 해요. 저는 성경 말씀 속에 나오는 한 아이인데요. 저 요셉이는 예수님을 만나러 갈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이 얼마나 얼마나 재밌는지 긴 시간이 흘러가도 아주 아주 재밌어서요. 금방금방 시간이 뚝딱 지나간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다가 배가 고플까봐 도시락도 싸가지고 가요. 엄마가 싸주신 물고기 2마리와 떡 5개를 가지고 그리고 물도 가지고 가요. 야, 예수님을 만나러 가야지. 벌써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모였구나. 근데 예수님이 어디 계시지?
자, 많은 사람들이요, 예수님을 만나려고 이렇게 많이 모였어요.
예수님, 예수님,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하나님 말씀은요, 정말 정말 우리 마음을 기쁘게 하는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하고 많은 사람들이요, 귀를 쫑긋하고 듣고 있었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란다. 하나님의 나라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란다. 우리 어린아이들은 어렵지? 자, 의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나라는 거짓말이 없는 나라란다. 그리고 마음이 평안해지고 그리고 기쁨이 가득한 나라가 바로 하나님 나라란다 하고 예수님이 말씀해 주셨어요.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 많은 사람들의 마음이 어떻게 되었냐 하면요, 마음이 뜨거워졌어요.
어? 와, 신기하다. 예수님이 전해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들으니까 마음이 뜨거워지네.
참, 내가 달라진 게 있어.
예수님이 전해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니까 예수님이 전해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니까
내 마음속에 있던 걱정이 사라졌네. 야호, 신난다. 예수님 감사해요. 예수님이 전해주시는
하나님 말씀 듣고 있으니까 제 마음이 아주 아주 평안해졌어요.
걱정이 사라졌어요.
그리고 여기 있는 할아버지도 말씀하셨어요. 어이구, 맞아요, 맞아. 저 예수님이 전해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니까요, 제가 힘이 없었는데 왠지 힘이 막 솟아나고 있지 뭐예요. 예수님 감사해요. 제가 아까까지만 해도 힘이 없어서 걸을 힘도 없었는데 우와, 새 힘이 생겼어요. 하나님 예수님 감사합니다 하고 사람들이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요, 여기 아주머니는요, 와, 신난다. 내 마음이 아주 아주 기뻐지게 바뀌어지게 되었네. 아까까지만 해도 많이 많이 슬펐는데 이제는 하나님 말씀 들으니까 내 마음이 기뻐지게 되었네. 이렇게 사람들이 달라졌어요. 그런데요, 사람들 뱃속에서 꼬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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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가 고팠어요. 어우, 이제 하나님 말씀 듣고 나니까 왠지 배가 고파지는 걸. 어우, 힘이 없어서 더 이상 걸을 수가 없어. 많은 사람들이 배가 고파서 걸어갈 힘도 없었어요. 그때 누가 나타났냐 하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렇게 말했어요. 예수님, 예수님, 저 많은 사람들이 지금 배가 고파서 난리랍니다. 빨리빨리 집으로 돌려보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수님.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얘들아, 너희들이 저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주어라 하고 말씀하셨어요. 네? 뭐라고요? 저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주라고요? 예수님, 그런데 우리에게는 돈이 한 푼도 없는데 어떻게 먹을 것을 주라는 말씀이세요? 자, 그러면 너희들이 저 많은 사람들 가운데 떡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떡이 몇 개인지 한번 알아보고 오너라 하고 말씀하셨어요. 알겠습니다, 예수님. 저기, 여기요. 혹시 떡을 가지고 계신 분이 계실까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막 찾으러 다녔어요. 도시락을 갖고 있는 사람을 찾으러 다녔어요. 그런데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짠! 우리 요셉이를 찾았어요. 여기 있네. 이 요셉이라는 아이가 먹을 것을 가지고 있어요, 예수님. 예수님, 이 요셉이가요, 물고기 2마리랑 떡을 5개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너희들이 이 많은 사람들을 풀밭에 앉히도록 하여라. 예, 알겠습니다. 그런데요, 아주 아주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어요. 많은 사람들을 이 풀밭에 앉혔는데요. 예수님께서 무엇을 하셨을까요? 자, 요셉아, 네가 가지고 있는 떡을 나에게 좀 주렴.
네, 예수님, 알겠어요.
하고요. 우리 예수님께 떡 5개와 물고기를 예수님께 드렸는데요. 몇 개밖에 없는 이 떡이 어떻게 되었냐면 예수님께서 기도를 하셨어요. 하나님 아버지, 저 많은 사람들이 많이 많이 배가 고파서 힘들어하고 있어요. 우리 하나님은 이 몇 개밖에 없는 물고기와 떡으로 저 많은 사람들을 다 먹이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고 예수님이 기도를 하셨는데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 제자들은 생각을 했을 거예요. 이상해, 이상해. 예수님이 말이야. 어떻게 물고기 2마리야 떡 5개로 저 많은 사람들을 먹일 수 있단 말이야. 혹시 이렇게 이렇게 잘라서 조금씩 먹일 것인가? 하면서 생각했어요. 하지만 너무 많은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어떻게 하시나 어떻게 하시나 하고 막 뚫어지게 쳐다보고 있었어요. 예수님이 기도를 하셨는데요. 이 물고기 2마리와 떡 5개가 어떻게 되었을까요? 자, 얘들아, 이 많은 사람들에게 이 떡과 물고기를 나누어 주렴 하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러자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 많은 사람들이 풀밭에 앉아 있다가 이렇게요. 우와, 우리 풀밭에 보니까 사람들이 남자만 해도요. 그러니까 아빠만 해도 5,000명, 엄마도 5,000명, 우리 아기도 5,000명 이상. 한 가정에 한 명, 한 명씩 다 있다고 쳐도 5,000명이 되고요. 적어도 5,000명에서 15,000명에서 2만 명 그 사이에 사람들을 예수님이 기도하셔서 많은 떡과 물고기를 먹이셨는데요. 사람들이 놀랐어요. 오? 이상하다. 이 바구니에서 꺼내서 드세요. 할아버지 드세요. 할머니도 드세요 했는데 자꾸 자꾸 바구니에 떡과 고기가 계속해서 생겨났어요. 오, 신기하다. 분명히 아까 딱 꺼내니까 없었는데 또 있네. 자, 여기도 드세요. 드세요. 아주머니, 아저씨도 떡과 물고기를 드세요. 다 나누어 줬는데도요. 바구니가 남게 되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을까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 많은 사람들이 다 떡과 물고기를 먹었는데 또 어떻게 되었을까요?
언제 다 갔어?
바구니를 거두어 보았어요. 떡과 물고기를 거두어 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12바구니를 거두었어요. 자, 이렇게 아주 아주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자, 우리 예수님은 누구신가 하면요. 예수님이 누구신가 하면 바로 하나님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요. 하나님과 똑같은 일을 하실 수가 있는 분이셔요. 죽은 사람도 살려내시고, 그리고 힘이 없는 사람에게 힘을 주시고, 또 배고파서 우는 사람에게, 배가 고파서 슬퍼하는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다 주실 수 있는 그런 분이시래요. 자, 우리 이런 분이 우리 예수님을 아들로 두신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누가 되시냐 하면 바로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는 아버지라고 불러요. 하나님 아버지, 저기 우리 주변에요 너무너무 먹을 것이 없어서 힘들어하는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저도 먹을 것이 없고 옆에 이웃도 먹을 것이 없어요. 엄마 아빠도 먹을 것이 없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면 하나님이 놀라운 방법으로 우리를 굶게 놔두시지 않고요.
저녁 했잖아. 저쪽에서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다 먹여주신대요. 자, 우리 친구들이, 우리 엄마 아빠들도 우리 하나님의 힘이 얼마나 큰지, 얼마나 크신 일을 하시는지, 모든 일을 하실 수 있는 우리 하나님 계심을 믿으면요, 하나님이 일을 하신대요.
전통에서 농사 짓는 점점 거기에
믿으면 하나님이 일을 하신대요. 어떻게요?
거기에가
에이, 이게 뭐야?
그냥
7개밖에 없는데 어떻게 많은 사람을 먹이시지? 아, 예수님 안 돼요. 7개밖에 안 되는데 어떻게 먹일 수가 있겠어요? 라고 하지는 않고요. 그래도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했던 이 제자들처럼요.
보고 있잖아.
너희들이 떡이 몇 개 있나 한번 가서 보아라, 세어보아라 하였을 때 말씀을 따랐던 이 제자들처럼요.
해주라 그때 좀
우리도요, 우리 마음속에 이상하다, 이거는 도무지 되지 않겠다 싶은 것도 우리 크신 하나님을 믿으면요, 우리 하나님이 놀라운 일을 하신대요.
우리 집에서 해줘야 돼. 좀 내주라 했어. 어디로 혼자 줄 생각해.
자, 우리 하나님은 크신 하나님이 되심을 우리 친구들이 마음으로 믿고 또 입술로도 말을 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학교에서 학생이 2kg짜리 내가지고 내가 2kg 사고 사고 왔어.
자, 이렇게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을 먹이셨죠.
사고 면은 2kg 줬다.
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믿고, 자, 우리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하도록 할게요.
자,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너무나 크신 일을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사람이 생각할 수 없는 모든 일들을, 어려운 일들을 우리 사람의 생각으로는 할 수 없다 싶은 그러한 모든 일들을 하나님은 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이 하늘과 땅을 만드셨고 사람도 만드셨고 모든 동물과 생물들을 만드신 우리 하나님이 아버지가 되어주심을 감사하며 우리 친구들도 어려움이 있을 때 늘 하나님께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고 또 기쁠 때는 또 하나님을 또 찬양하기도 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도록 도와주셔서 하나님의 기쁨의 사람으로 자라나도록 도와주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연준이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연준이 생일을 맞이하여서 축하식을 해주었습니다. 연준이를 이 세상에 보내주시고 또 이렇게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하나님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준이가 더욱더 하나님 말씀과 하나님 사랑 안에서 잘 자라나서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연준이가 되게 하여 주시고 말씀의 사랑, 기도의 사랑, 하나님이 보내주신 성령의 사람으로 귀하게 잘 자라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참 좋았어요. 안녕, 안녕, 선생님. 안녕, 안녕, 연준이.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선생님. 안녕, 안녕, 연준이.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 다음 주에 만나요.
자주 만나요. 우리 연준이.